어머니, 저는 못합니다. 저희 지금 투자한 것 때문에 한창 바쁜 거 아시잖아요.
이 말은 제 인생에서 가장 성공했다고 자부했던 그 순간 가장 사랑했던 둘째 아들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효도를 무엇으로 생각하십니까? 저의 오만이 산산조각난 그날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70평생 자식 농사 하나만큼은 성공했다고 자신했습니다. 특히 둘째는 대기업 임원에 번듯한 아파트까지 남들이 부러워하는 성공을 거두었죠. 며느리도 깍듯하고 예의가 발랐습니다. 반면 첫째는 평생 마음이 쓰였습니다. 변변찮은 직장에 겨우 전셋집. 특히 첫째 며느리는 어찌나 무뚝뚝하고 살가움이 없던지요. 집에 올 때마다 둘째 며느리와 비교하며 핀잔을 줬습니다. 예, 너는 좀 배워라. 우리 둘째 며느리는 인사성도 밝고 얼마나 싹싹한데 내 성격 가지고 내 남편 출세 못 시킨다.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였습니다. 저는 그때 그 침묵을 인정하는 걸로 생각했습니다. 제 오만한 판단이 틀릴 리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뇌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오른쪽 팔다리가 마비되어 간병이 필요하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이때부터 제 인생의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정신이 들자마자 둘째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아, 나 이제 간병이 필요하대. 내가 좀 도와줘야 한다. 둘째 며느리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얼마나 바쁜지 아시지 않습니까? 간병인 쓰는 게 현실적입니다. 형님네는 지금 딱히 하는 일도 없으니 요양원에 모시고 한 달씩만 교대로 가시면 되지 않겠어요? 요양원? 이 단어가 제 뇌에 때린 충격은 평생 자식들 곁에 있어주던 엄마로서의 위치를 박탈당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병원 침대 위에서 저는 울고 싶었지만 얼굴 반쪽이 굳어서 울 수도 없었습니다. 제 오만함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평생 자랑으로 여겼던 그들의 성공이 제 병 앞에서 한낱 핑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결국 둘째 부부는 병원비를 조금 내고는 일주일 뒤 발길을 끊었습니다. 제 충격은 분노가 되었습니다.
저런 배은망덕한 것들. 일주일 뒤 둘째 부부는 병문안을 왔습니다. 병원비 몇 푼을 내놓더니 바로 돌아갔어요. 어머니, 저희는 정말 바빠서요. 형님 열심히 해야죠. 그날 이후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사람은 오직 첫째와 제가 무시했던 그 첫째 며느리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첫날부터 달랐습니다. 무뚝뚝했습니다. 하지만 그 무뚝뚝함 안에는 철저함이 있었어요. 제 몸을 닦을 때도 어색하지 않았고 대소변을 치울 때도 짜증 없이 담담했습니다. 손을 씻고 침구를 정성껏 정돈하고 약을 챙기고 밥을 떠먹여 주었어요. 제가 오른쪽 손이 떨려서 물을 엎질렀을 때도 그녀는 한 번도 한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그냥 묵묵히 닦아냈어요. 반복해서 닦아냈습니다. 밤 10시가 되면 다른 가족들은 짐을 챙겨가는데 그녀만 남았습니다. 침대 옆 의자에 앉아서 자고 새벽 3시에 제가 화장실에 가야 한다고 신호를 보내면 일어나 도와줬어요. 어느 날 밤 저는 물었습니다. 애미야, 너는 나한테 서운하지도 않니? 내가 너한테 얼마나 모질게 굴었는데? 어머니, 저는 싹싹하게 살가운 말은 잘 못합니다. 하지만 저를 키워준 부모님께 했던 것과 똑같이 하는 것뿐입니다. 저는 이렇게 옆에 있어드리는 게 편해요. 제가 어머니의 첫째 며느리잖아요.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자랑했던 둘째의 예의 바름은 사실은 계산된 거리두기였음을, 그리고 제가 무시했던 첫째 며느리의 무뚝뚝함은 꾸밈없는 진심이었음을, 제가 자랑했던 것은 자랑이 아니었던 거예요. 재활이 진행되면서 저는 휠체어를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로 둘째가 나타났습니다. 어색해하더니 결국 꺼내놓은 말이 뭐였겠어요? 어머니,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쭈뼛거리는 둘째에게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들아, 이제 와서 괜찮다. 넌 내 인생을 살거라. 나는 이제 내가 정말 필요로 했던 사람들이 옆에 있으니까 괜찮다. 둘째는 그 이후로는 오지 않았어요. 세상이 다르게 보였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통장에 찍힌 잔고나 입으로 하는 달콤한 말에 있지 않았습니다. 정말 소중한 것은 제가 가장 나약해졌을 때 묵묵히 곁을 지켜준 진심이라는 이름의 무게였습니다. 저의 오만함은 결국 저를 외롭게 만들 뻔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무시했던 그 마음이 저를 살렸습니다.
통장 잔액? 그건 쓰레기장으로 향하는 종이 조각일 뿐입니다. 명함의 위세? 그건 누군가의 절박함 앞에서 한낱 반짝이는 돌멩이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소중한 것은 내가 가장 약해지고 초라해졌을 때 아무 말도 없이 손을 잡아주는 누군가의 따뜻한 손가락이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효도, 진정한 사랑이었던 거예요. 여러분은 혹시 겉으로 보이는 포장지에 현혹되어 그 속의 진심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의 진정한 가족은 지금 어디에 있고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깨달음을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이야기 계속 함께해요. 소중한 감동을 전하는 라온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